지장보살님. 저는 어디 재난에 가면 항상 지장보살 기도하면서 돌아다녀요. 재난 현장 가면 그냥 마음 못 가고요. 유서 쓰고 갑니다. 늘. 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못 돌아올 수도 있고. 제가 겪은 지진 최고 센 게 이제 7.3이고 6.4도 두 번이고, 요번에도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이제 4.4짜리 또 지진도 잠자다가 새벽 1시에 맞고 오고, 그런 거 오면 지금 죽나? <laughs> 뭐 그런 생각이 계속 납니다. 그 정도로 위험한 순간들인데, 그러다 보면 이 마음이 흔들리잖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붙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음의 평정심, 좋고 슬픔의 어떤 그런 분별을 떠나는 그런 힘이 필요해요. 그럴 때는 저는 지장보살을 늘 외웁니다. 지장보살은 석가모니 부처님 열반하셨잖아요. 다음 때 누가 오시죠? 미륵보살이 미륵부처님으로 오시죠. 그래서 그 사이는 어때? 그 사이는 뭔가 오랜 시간 비어있게 돼요. 그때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에게 이릅니다. 말법 중생의 의지처가 되거라 라고 해줍니다. 살기는 어디 사시냐? 주로 지옥에 계십니다. 왜 계실까요? 스스로 지옥 중생을 구제하려고 가셨어요. 야, 이게 이런 생각을 못해요. 불교니까 하는 거지 불교 외에는 이런 생각을 하지도 못하죠. 우리가 지옥이라 하면 잘못했으니까 지옥 갔겠지 하지만 스스로 그런 지옥에 가러 간다? 가능한 일인가? 근데 다른 이들은 상상을 못하죠. 그래서 어쨌든 지장보살님은 지옥의 업보를 받고 있는 이들의 곁에서 좀 더 그들의 좋은 면을 드러내서 그나마 고통을 덜 받게 하려는 마음으로 지옥에도 계십니다.